얼마만큼 견뎌내냐 상당히 그 우려했던 부분인데 오히려 지금 그 우위 지키는 게 LG라고 볼 수 있고 KCC가 게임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 정적으로 서서 그 높이로만 가지고 경기를 풀라 그러니까 경기 자체가 좀 안 되는, 그리고 안 되다 보니까 무리한 공격이 나오게 되죠.
예. 그렇죠? 예. 그렇습니다.
예, 역시 뭐 경기 잘 됐다 보면 지금 LG가 지역방어를 쓴다는 것은 제일 약한 것이 공격이 high-low 게임할 때 상당히 약한 게 이제 지역방어라고 봤을 때 그거를 못 깬다는 것이 좀 KCC가 오늘 경기에 이 쿼터에 안 풀리는 그런 상황이라 볼 수 있어요.
예. 예. 자, 코트 위에서는 이 아름다운 또 치어리더들의 공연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오늘 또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.
네, 그래서 그런지 오늘 아까 오픈할 때도 그렇고 지금 뭐 <laughs> 옷값이 많이 들어갔겠어요.
네. <laughs> 반짝이 의상을 또 준비를 해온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다 보니까 또 화려한 느낌의 가족들과 연인들도 이거 경기장에 또 많이 찾아와 주셨습니다.
예. 그렇죠. 아, 그만큼 또 뭐, 이 실내 체육관에는 지금 거의 관중들 다 찾아.